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프리버드 통기어의 송부장입니다.
네.
네, 하수창의 임정우 씨 모셨습니다.
네.
네.
죄송합니다.
네.
네, 제가 등장해서 죄송합니다.
네.
예.
네.
예.
정우 씨가 왜 갑자기 나왔냐? 네. 정우 씨가 스피어의 endorser입니다.
예.
네. 그러니까 오늘 스피어 통기타 뭐 이제 오랜만에 출시돼가지고 요건 이제 오엠 모델 나왔는데 에스엠 칠십이라는 모델인데요.
예. 예. 네.
요거를 또 하려면은 아무래도 이제 스피어의 endorser인 네, 정우 씨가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네. 에스엠이면 스피어 오엠 body.
그렇죠.
오엠. 오엠 body. 예.
이야, 사람, 사람들이 이제 공부를 많이 해요.
자. 아니, 아까 에스디였잖아요. 그러면 dreadnought이니까 오엠 body.
예, 예. 그럼 에스오엠이라고 그래야지.
<laughs> 에스오엠이니까.
예, 에스엠이라고, 에스엠 칠십이라는 모델인데요.
예. 네, 예.
뭐 지금 왜 갑자기 왜, 어? 여기가, 어? 통기어가 왜 이러냐, 갑자기 이거 todays gear 아니냐, 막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예. 예. <laughs>
사실 정우 씨 통기타 굉장히 잘 칩니다.
아닙니다.
네, 네, 굉장히 일렉도 잘 치고 통기타도 잘 치고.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예. 아닙니다.
네. 근데 하나 그 정우 씨랑 그 촬영 전에 얘기했는데 왜 형 멋져요는 많은데 왜 오빠 멋져요는 없냐고 그 얘기 했었거든요.
제가 네, 그 오빠라고 부르실 분들이 성 정체성이 이상한 분들이 아니라 진정한 어떤 여성분들이 저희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빠 멋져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촬영하기 전에 그 얘기 했었거든요.
네.
네. 오늘 선미 씨가 촬영 안 하다 보니까, 네, 노총각 삼 인방이, 네, 냄새나게 셋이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열심히 한번 이 악기를 소개시켜 드리는 걸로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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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늘 그래왔듯이 부탁드립니다.
네. 네. 늘 그랬듯이. 네.
예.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스피어에서 나온 오엠 제품입니다.
네.
그 비기너용 가장 저렴한 가격대에서 소비, 초보자들이 사용할 수 있는 기타인데요.
음.
이제 오엠 모델 같은 경우는 dreadnought body에 비해서 좀 body가 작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성분들, 그리고 어린 학생들, 아니면은 블루스 같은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엠 body 좋아하시거든요.
네. 네.
네, 요런 기타 같은 경우는 지금 저판이 spruce 가문비 나무로 돼 있고요. 지금 브릿지랑 브릿지 플레이트랑 뭐 지판 같은 경우는 로즈우드로 돼 있습니다. 보통 뭐 진짜 옛날 싸구려 기타는 여기다 칠을 했어요.
음. 음.
네, 알죠?
<laughs> 네.
검정색 칠하면, 칠하면 여기에 한 거.
얘기, 얘기만 들었어요.
네, 여기는 이제 로즈우드를 사용했고요.
예, 예. 네.
상현주, 하현주는 본을 사용했습니다.
음.
본, 물소뼈죠.
야, 이거, 이 가격에 본을 사용하기가 쉽지가 않을 텐데.
물소뼈를 사용했고요. 요즘은 좀 옛날에는 또 본 사용한 게 또 유행이 됐다가 어느 순간인가 피피티로 가더라고요.
예. 그죠? 예.
피피티가 이제 플라스틱 얘기하는 건데 이거는 지금 본 사용했고요.
예. 예.
그리고 보통 이런 가격대에서는 이런 자개 같은 거 로제티나 뭐 이런 데 자개 사용 안 하는데 아무래도 좀 비싸요.
음. 음.
이게 아무래도 인테리어를 하는데 약간 더 비쌌는데 이제 요거 좀 사용했고요.
음. 네. 네.
그리고 넥 바인딩이 별로 보통은 없어요.
예. 음.
보통 넥 바인딩 없고 그냥 검정색으로 하는데 크림색 넥 바인딩 사용했어요.
음. 네.
네, 옆판하고 뒷판 보시면은 뭐 이 가격대에서는 가장 많이 쓰는 나무죠. 이제 보통 마호가니라고 얘기하는데 마호가니 아니고 요거는 뭐 샤펠이란 나무예요.
음. 네.
그러니까 마호가니의 사촌 동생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대체목으로 이제 쓰는.
대체목인데 이거보다 더 싼 나무도 많습니다.
음, 음, 나토.
뭐 나초란 나무도 있고, 네, 나토도 있고, 그것도 전부 다 이거 마호가니 대체목인데 요건 샤펠이란 나무고요.
예, 예, 음,
지금 넥 마호가니 사용했고요.
음,
이런 힐 보시면은 지금 보시면은 좀 독특하죠. 보통 삼각형 뿔로 돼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좀 넓게 해가지고 굽, 굽이라고 그래요.
음,
보통, 보통 우리 굽이라고 넥 힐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넓게 있으면은 좀 지지대가 넓기 때문에 힘을 좀 많이 받아서 넥 휨새라든가 그게 꺾임이 좀 덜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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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걸 좀 하고 좀 스피어는 이게 참 만들기 힘든 건데 이렇게 유니크하게 이런 각을 줘가지고 했어요.
음, 음,
제가 사장님한테 왜 이렇게 했냐고 그랬더니 또 유니크하게 만드셨다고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음, 음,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저희도 한번 예전에 자리를 한번 했던 기억이 나네요. 예.
요, 여기 보면은 이제 테, taper라고 하는데 우리 구, 구, 나무 이거 주걱 taper.
음, 네.
네, 요거 하면은 여기가 아무래도 많은 분들 경험하셨을 거예요. 여기가 잘 부러져요.
음, 음,
넘어지면 많이 부러지는데 왜냐하면 장력이 오백오십 킬로그램고 거기서 힘을 받으면 엄청난 힘이 가기 때문에 나무가 아무리 얇은 것도 한번 힘을 받으면 여기 줄 당기는 힘이 있기 때문에 부러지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taper가 돼 있으면 아무래도 여기가 더 보강이 돼요.
음,
몇 밀리라도 더 보강이 되기 때문에 부러지는 확률이 덜해지고, 그리고 이렇게 되면 sustain이 좀 더 길어집니다.
음, 음,
보통 이런 방식은 아니지만은 제일 많이 하는 게 마틴에선 다이아몬드 taper라고 해가지고요.
네.
삼각형 뿔로 된 거 있거든요.
음,
그거를 의뢰를 해보니까 되게 어렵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런 것도 어렵고 이게 되게 신경 쓰이는 그런 부분이라고 하는데 지금 taper 같은 것도 굉장히 잘해가지고 멋있게 보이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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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 기타 같은 경우는 좀 이제 그 초보분들, 여자분들이 많이 사용하세요.
네. 음,
이런 거는 이제 피니시 같은 것도 이제 반무광으로 돼서 open pore finish, 좀 나무 질감을 많이 살린 그런 걸로 돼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가구 같은 거 보면 요즘 open pore finish 해가지고 나무 결 살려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음, 네.
결메움이라고 putty라고 하는데 putty 안 하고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사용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나무 질감 같은 거 훨씬 잘 나고, 그 우선적으로 사람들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음,
악기라는 거는 칠이 두꺼우면은요 움직이질 않아요.
음.
울림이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나중에 aging 될 수 있는 요소가 이제 조금, 예, 예.
네, 그런 것도 있고, 간단하게 칠이 좀 얇으면 사람도 이렇게 반팔 입고 있으면 활동성 좋잖아요.
그렇죠.
근데 겨울에 솜 옷을 이만한 걸 입은 거예요, 그냥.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그 마시멜로우맨처럼 그러면 아무래도 활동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기타 울림에는 저해가 되죠.
음, 음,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 대신 이제 뭐 안정적이긴 한데, 뭐 넥힘 방- 방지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로 안정적이긴 한데, 확실히 여지를 많이 두는 게 좋지 않나.
음, 네, 그렇죠.
예,
근데 우선 악기는 소리가 잘 나야 악기죠.
그렇죠.
네.
예,
아니 그게 먼저 무조건 튼튼하게만 만들면은 그거는 이제 악기가 아니라 흉기로 돌려낼 수 있기 때문에.
음, 그렇죠.
네. 어, 옛날에 갑자기 그 생각나네요.
<laughs> 예, 예, 예.
옛날에 홍키통키맨인가? 알아요?
그쵸. 레슬러 중에.
네, 우리나라에 한 명 들어왔었는데 그 사람들은 이거를 굉장히 약한 나무로 와서 안에 백 브레이스라는 걸 없는 걸로 해가지고 휘어치면 그냥 부서지게 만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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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예,
근데 홍키통키맨 그 이 기타를 안 들고 왔나 봐요.
음.
그래서 저한테 전화가 왔는데, 예, 구십 년대인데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은 단련이 됐기 때문에 어?
<laughs> 그거 언제야? 구십 년대잖아요. 막 구십 년대 초, 초 막 이런 아니에요.
이거를 쳐도 안, 어?
예.
아무렇지도 않는다.
예.
그래가지고 제가 얘기해줬죠.
음.
제 친구 태권도 사 단인데 한 방에 아, 못 보겠다.
음.
열받아서 한번 쳤는데.
음.
어? 그러니까 이거는 흉기가 될 수 있다.
음.
그랬더니 안 믿다가 십 분 동안 제가 해가지고 저는 못 팔았지만은 사람 하나 살렸다 생각했어요.
음.
안 그러면 그거 진짜 큰일 나거든요.
네.
네.
뭐 저도 레슬링 굉장히 좋아하니까 뭐 제프 제럿이란 또 선수도 있었고 통기타로 이렇게 꼭 퍼포먼스라는 선수도 있는데 전부 다 특수 제작인 거 여러분, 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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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죽, 죽습니다, 죽어요.
그거 절대 따라하시면 안 돼요, 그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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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요 사람. 예,
이게 땡 이러거든요. 네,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예,
아이고, 이걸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또 옛날 얘기 나와가지고 이상하게 또 가버리네요, 또.
예. 그러니까 아, 재밌네요, 근데 아, 추억 속에.
네. 어, 홍키통키맨이 나올 줄이야. 이거 흉기가 얘기 나와가지고.
예. 그냥 기타리스트가 송 부장님한테 의뢰를 하는 게 아니라 홍키탱 <laughs> 홍키 프로레슬러가.
홍키통키맨 거기 매니저가 저, 그 해가지고 매니지먼트 하던 사람이 전화가 와가지고 기타를 안 들고 왔다. 기타를 하나 싼 걸로 주, 살고 싶은데 그래가지고 아 그거 머리 때리면 두, 죽는다.
예.
<laughs> 그래가지고 안 팔았던 기억이 나네요.
예.
진짜 구십 년대 같아요.
네.
저도 참 장사를 오래 했나 봅니다. 구십이 년도부터 이걸 하다 보니까 또 옛날 기억에 한번 주저리 주저리 해봤습니다.
예.
네, 아유 악기 소리 들어야 되는데 이상한 얘기만 했네요.
네. 예. 아, 너무 재밌네요. 네.
이번에 지금 Spear 나온 이거 에스엠 칠십이라는 모델은 비기너들한테 굉장히 사용하기 좋은 악기인데요.
네.
소리가 오엠 body 같은 경우는 좀 이제 fingering 소리가 좀 예쁘게 표현되는 악기거든요.
음.
네, 우선 fingering 소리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
오엠 body니까 블루스를 연주하고 싶네요. 예.
아, 오엠 body라고 또 멋지게 블루스를.
네.
네,
아, 또 막 에릭 클랩튼 곡들 막 이렇게 연주하시고 계시더라고요.
뭐, 네.
네.
아니, 뭐 연주가 아니라 끄적끄적 했던 거죠 아까 뭐.
네.
이제 이런 건 이제 오엠 body나 뭐 triple body 같은 경우는 이제 여성분들, 어린 학생들도 많이 하지만 블루스 기타리스트들이 사실 이런 body를 좀 선호를 하세요.
음. 네, 맞아요.
네, 아무래도 뭐 스케일 같은 면도 또 짧은 뭐 그런 면도 있고 소리 자체가 좀 섬세한 거, 좀 그런 거가 잘 표현되기 때문에 이런 body 많이 사용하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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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초보분들이 보시는 건데 좀 너무 어려운 노래를 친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좀, 어, 예.
예? 어렵나요? 아, 그렇습니까? 예.
뭐 그래도 이제 소리는 뭐 충분히 들으셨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요런 오엠 body는 일반 dreadnought body보다 사실 좀 뭐랄까요, strum 소리는 조금 약한 게 있어요.
네. 네. 음, 풍성한 부분이 좀 떨어진다는 말씀이시죠.
그거는 네, 그 대신 좀 더 섬세한 맛은 있죠.
예. 음, 음.
네, strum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예.
어, 뭐 너무 강력한 strum은 아무래도 오엠 body가 좀 딸리겠는데 한 이 정도 세게 strum까지는 좀 받아주네요.
음, 예. 예. 좀 막 완전 이렇게, 이렇게 막 살랑살랑하게는 안 치고 좀 세게 치긴 했는데, 예.
예. 네. 네. 그래도 한 이 정도까지는 받았는데 또 우리가 또 기타를 치면 또 흥분해가지고 때려 부실 듯이 기타를 칠 때 있는데 그때는 조금 딸리지 않을까.
네. 네. 그러니까 사, 사실 그 통기어 전주를 보면서 저는 이제 시청자 입장이었으니까 오늘은 예, 처음 출연을 해봤는데 따라라라라 굉장히 세게 나오거든요.
어머? 어머?
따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
막 뿅뿅뿅 가야 되는데?
예, 그 대파페페 노래 그거, 예, 굉장히 신나니까 이거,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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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이제 드레드넛으로 하시는 것이 좀 좋고.
예, 그렇죠. 예, 그런 연주는.
네.
예.
아니, 아까 이거 연습하더라고요. 오더니 갑자기 <laughs> 통기한다고.
<laughs> 예, 예, 그 음, 예, 음악이 생각나서.
네. 그걸 진짜 칠 줄 몰랐어요. 네. 네.
예, 예,
네. 지금 오늘 보신 기타는 스피어에서 이번에 새로 출시된 비기너용 기타 S, 에, 에스엠이죠?
네,
어휴, 말도 헷갈려, 이제.
네, 네,
에스엠 칠십이라는 모델인데요. 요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여성분들, 키가 작으신 여성분들이나 블루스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린 학생들이 좀 body를 작은 거를 원하실 때 사용하시면 좋은 기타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지금까지 통기어의 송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